네, 다이어트는 이렇게 병적 비만이죠. 네, 병적 비만이에요. 이런 분들은 아, 많이 먹어서 찌는 게 아니에요. 여기 많이 먹어서 찌는 게 아니고 잘못 먹어서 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나는 많이 먹으니까 살이 찐다. 절대 안 찌는 거예요. 무엇을 많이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비만의 성격이 달라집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사람들도 많이 먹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절대 안 먹는 게 있어요. 뭘 안 먹어요? 이거하고 햄버거 안 먹어요. 이 사람은 다른 건 안 먹어요. 이 사람은 야채도 잘 안 먹어요. 어, 안 먹어요. 어, 이 사람들은 그냥 콜라하고 햄버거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비만의 삼 요소는 스트레스, 독소, 영양 과다인데 여기에서 영양 과다는 잘못된 거예요. 이게 우리가 지금 이 독소는 하여튼간에 이 독소, 아까 그 햄버거나 콜라는 다 독소에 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지방세포가, 아, 비만의 원인은 지방세포가 아니고 뭐 비만세포다. 아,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지방이 비만은 아닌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몸에 건강한 지방은 비만을 만들 수가 없다. 뭐 어떤 지방이, 어, 비만을 만드느냐, 비만 유전자가 있는지, 비만균이 여러분들의 비만세포의 원인입니다. 근데 이 비만세포를 지방세포로 바꾸는 걸 우리가 체질 개선이라고 하는데, 이 체질 개선은 디톡스, defat, 디엔에이 repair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쓰리디라고 하는 쓰리디 다이어트라고 하는데요. 비만 유전자, 비만균, 세로토닌, 인슐린, 갑상선 기능, 이 비만 체질이에요. 그래서 비만 체질인 사람들을 보면 비만 유전자가 있어요. 근데 이 비만 유전자는 왜 생기느냐? 여러분 고기 먹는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햄버거, 피자, 콜라, 과자 이런 것들을 먹으니까 비만 유전자가 생기는 거예요. 비만 유전자하고 비만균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안 먹으면 저런 유전자들이 도-, 되돌아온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세로토닌, 인슐린 이런 것들이 이제 세로토닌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막 이렇게 살찐 사람들. 그래서 행복하지가 않고 일할 의욕이 없어요. 그리고 인슐린이 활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인슐린이 많이 나와요. 아까처럼. 그래서 비만이 돼요. 그 다음에 갑상선 기능이 저하돼 있어서 혹이 많아요. 여기. 네, 비만인 사람들이 혹이 많이 나와요.
그래 이제 비만 유전자의 비만 교정의 발생 인자는 가공식품이, 고민, 불안, 초조 이런 사람들이 아주 그냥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푼다 보니까 살찌는 거예요. 그래서 비만 체질은 비만 유전자를 갖고 있다. 비만 유전자를 정상 유전자로 만들어주는데 비만의 교정 방향 이렇게 쭉 인슐린, 세로토닌, 갑상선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정상 지방은 건강한 몸과 수명을 연장시킨다. 하지만 변성지방이 문제다. 이 변성지방이 문제예요. 여러분, 지방은, 건강한 지방은 여러분들의 수명을 연장시켜요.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오래 살아요. 여러분들이 몸에 포화지방이, 불포화지방, 포화지방이 많으면 오래 살아요. 근데 문제는 이 불포화지방이 산화되거나 이 불포화지방이 트랜스화되거나 콜레스테롤이 산화됐을 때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수명이 짧아지고 병에 걸린다. 네, 비만 유전자 교정해야 된다. 비만 유전자가 따로 있다. 이렇게 한 이십 가지 있어요. 부모가 뭐 양쪽 다 비만인 경우에 에, 이제 팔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것은 잘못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부모가 팔십 퍼센트가 비만이라고 해도, 양쪽 다 비만이라고 해도 어, 부모하고 식단을 다르게 먹으면 돼. 근데 대부분 부모하고 식단이 같아. 부모가 매일 치맥 먹잖아요. 그러면 자식도 옆에서 치킨 먹어요. 근데 자식은 맥주를 못 먹으니까 콜라를 먹는다. 그러면은 엄마 아빠는 치맥이고, 어, 아이들은 치콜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아이들은 막 계속 살찌고, 어? 엄마 아빠는 이제 엄마 아빠도 살찌겠지만 이제 막 간이 약해지고 막 이런 거죠. 아, 뭐 어쨌든 간에 그건, 어, 어떤 유전자 부분보다도 먹는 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야채만 먹는, 이 똑같은 아이가 야채만 먹으면 이렇게 몸이 바뀌어요. 그리고 이제 야채하고 고기를 먹잖아요. 이 고기는 이제 좋은 고기를 먹어요. 좋은 고기를 먹으면 근육형으로 바뀌어요. 그런데 이제 이 아이가 햄버거하고 이제 포테이토 이런 것들을 먹으면 이렇게 맥도날드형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가 맨 위에 있는 슬림형을 간디형, 응? 그 다음에 근육형을 징기스칸형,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걸 맥도날드형이라고 해요. 응? 근데 이 먹는 거에 의해서 달라진다. 이렇게 달라진다. 이걸 아무리 많이 먹어도요, 이렇게 안 돼요. 여러분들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음식을 많이 먹어서 살찌는 게 아니라 잘못 먹어서 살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비만, 이게 잘못 먹으면 비만 세균이 생긴다는 거죠. 여기 이제 정상적인 쥐에다가 비만 세균을 넣었더니 이렇게 살찐 쥐가 되더라고요.